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갑자기 한 이상한 다이마트로 들어가서 괴물을 만나는 게임. 마트판 도어즈, 도어즈 but 알베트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문이 열리네요. 여기가 엘리베이터거든요. 엘리베이터 맞나 이거? 무슨 깜빵 같은데 이거. 어 뭐야. 환영합니다. 다이마트. 하이마트가 아니라 다이마트네. 다이마트로 가요. 죄송한데 여기 혹시 그 갤럭시 에스 삼십 있나요? 저 삼성 좋아하는데 그거 뭐야 이거. 어머나? 이 상자는 나니? 깜짝아 이씨. 배불뚝이 아저씨가 아무 말도 안 거네요. 그냥 가겠습니다. 요즘 엠지들이 이래서 문제야. 왔는데 인사도 안 하잖아. 아 나가겠다 그냥. 어? 어? 사장님 여기 문이 안 열리는데. <laughs> 아 그 얘기 다 들으셨구나. 아 그 농담인데. <laughs> 아 제가 유튜버라 몰카한 거거든요. 그 제 <laughs> 아, 아 여기 나가는 문 아니죠? 아 여기가 나가는 문인가? 공일오 객실 이런 식으로 그냥 앞으로 쭉 가는 건가 보네요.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 이거? 뭐야? 너무 잘 만들었는데? 어? 뭐야 여기 이렇게 돈이 돈이 돈 돈이라 똥인가 이거? 그냥 돈이 아니라 컵도 있고. 아 설마 마트니까 별게 다 있지. 이동 속도는 도어즈와 동일합니다. 시점도 도어즈와 동일. 뭐야 철문 있다. 문이 없는데 그러면? 에? 이게 뭐야? 문이 여기였어. 잠깐만. 비밀문. 설마 여기서 그 레버를 누르는 느낌적인 느낌? 아 찾았다. 버튼. 됐다. 오! 깜짝아. 문 열려서 놀랬어. 공오 객실. 어 이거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. 도어즈 알버트. 공육호 객실. 불이 깜빡깜빡. 괴물이 나오죠 이제? 어? 뭐야? 뭔 소리야 이거? <laughs> 뭐야 저거? 저게 그 이번 게임의 러쉬 같은 존재죠? 바로 알버트입니다. 괴물. 이 게임에선 러쉬가 아니라 알버트예요. 알버트를 피해서 이 마트를 빠져나가야 된다. 어떻게? 어떡하면 좋아? 뭐야, 양초와 무슨 모자가 있다. 무슨 모자일까 이게? 네. 가슴에 비수가 날아 꽂힌다. 불이 깜빡깜빡. 여기서 알버트 오는 거 볼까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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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아 여러분 <laughs> 괴물 생긴 거 봤어요? 와 뭐야 저거? 진짜 진짜 광기야 저거. 개무서워. <laughs> 개무서워. 어이씨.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와 알버트. 아 이거 장 좀 보겠다는 데고 어? 야 이게 점장 나와 이씨. 아 이게 자꾸 알버트 때문에 내가 장을 못 보... 오. 오. <laughs> 야 나 눈 마주쳤어 알버트랑. <laughs> 졸라 졸라 무서워. 잠깐만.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알버트. 아! 오! 야 저거 뭐야? 이 구역 출입 제한이 없어요. 와 씨. 간 떨어질 뻔했네 씨. 뭐야? 불이 깜빡깜빡. 러쉬죠? 러쉬.
야, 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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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오호호! 와! <laughs> 알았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들어가. 한 번 더 들어가. 이 괴물이 약간 엠씨 같은 거래요. 됐다, 지금. 나왔다가 한 번 더 들어가. 됐다. 아, 놀래라. 이게 놀래가지고 뭐 말도 못하겠네. 아, 아!